퍼시야, 왜 토마스? 혹시 지금 너 저 뚱땡이 생각하니? 토마스가 말했어요. 퍼시가 말했죠. 아니, 저 뚱땡이는 왜 뚱땡이야? 이름이 뚱땡이야? 토마스가 얘기했어요. 뚱땡이라 부르고 싶으면 뚱땡이인 거야. 코끼리가 생각을 했죠. 그리고 토마스와 퍼시를 쟤 방금 뭔가 이상한 꿈을 꿨어. 그러게 말이야, 저 코끼리가 방금 우리를 해버리는 꿈을 꿔버렸어. 토마스, 어떻게 할까? 저 코끼리는 사장님이 오늘 전시할 코끼리라는데 저게 살아있을 리가 없잖아. 이 바보 퍼시야. 뭐 너 발 다 있니? 오늘 버티 생일인데 너도 빨리 도와. 토마스가 얘기했어요. 퍼시가 얘기했죠. 응, 알겠어. 잠깐 저기 버티가 얘기했어요. 이거 내 선물이구나. 오, 가 얘기했어요. 저 기분 나쁘게 생긴 껌 갈색은 뭐지? 토마스가 얘기했어요. 혹시 그거 지저분한 거 아닐까? 버티가 얘기했어요. 근데 이거 약간 맛있는 맛이 나면서 얼굴에 좋은 것 같아. 토마스가 얘기했어요. 퍼시 저게 뭘까? 근데 퍼시 기관사가 얘기했죠. 그건 똥인데. 가 얘기했어요. 이거 잠깐만. 나 타이어 좀 씻고 올게. 기다려. 내가 얘기했어요. 어떡하지? 버티가 얘기했어요. 근데 토마스, 나 좀 도와줄 수 있어? 응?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것 좀 도와주면은 내가 뮤띠부실 줄 테니까 제발 구해줘. 토마스가 얘기했어요. 응, 알겠어. 약속하고 뮤띠부실 주는 거다. 어, 알겠어. 토마스가 얘기했어요. 하지만 나는 철도를만 다니는 걸. 그럼 너 어떻게 온 거야?
했어요. 토마스, 근데 지금 보니까 이거 부드럽다. 그렇지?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? 어, 어, 응. 어, 잠깐만, 버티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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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도망쳐! 토마스가 얘기했어요. 버스가 말했죠. 그래, 도망치는 게 좋겠다. 왜? 어.